노아메이커스 친구들, 드디어 마지막 3과 공과 시간이에요. 오늘도 3과 주제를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노아 메이커스, 믿음의 공동체를 세워가요. 먼저 3과 붙임딱지, 방주 붙임딱지를 뜯고 여기에 붙여볼까요? 1번. 노아와 가족들은 방주에서 어떻게 살았을까요? 함께 방주일기를 읽으며 알아보고 방주일기에 적힌 대로 활동해볼까요? 방주 안의 생활은 매우 어렵고 지루한 날들이었어요. 하지만 노아는 여전히 믿음을 잃지 않았어요. 노아 메이커스는 함께 방주를 만들고 공동체를 세워가는 사람들이랍니다. 오늘은 방주에 들어온 지 땡땡일째 되는 날. 나는 동물들에게 먹이를 주고 공동체를 돌보고 함께 예배드리며 하나님의 약속을 기다린다. 방주 안에서 사는 것이 쉽지 않지만. 빈칸에 3과 스티커 중에서 방주일기 스티커를 떼어서 붙여볼까요? 방주일기를 읽어보니 노아와 가족들이 방주 안에서 생활하는 것이 쉽지 않았던 것 같아요. 노아의 방주 생활이 어땠을지 방주일기 내용을 살펴볼까요? 2번 문제로 넘어가 볼게요. 2번. 동물의 먹이를 주어요. 각 동물들을 따라 사다리 타기를 한 후 먹이 스티커를 붙여주세요. 코끼리의 먹이부터 찾아볼까요? 코끼리의 먹이는 풀이에요.
3과 먹이 스티커에서 풀 스티커를 붙여주세요. 이번엔 다람쥐의 먹이를 찾아볼게요. 다람쥐의 먹이는 도토리예요. 도토리 스티커를 붙여주세요. 다음으로 사자의 먹이를 찾아볼까요? 사자의 먹이는 고기예요. 고기 스티커를 붙여주세요. 마지막으로 얼룩말의 먹이를 찾아볼까요? 얼룩말의 먹이도 풀이네요. 풀 스티커를 붙여주세요. 우리 친구들, 노아를 도와 동물의 먹이를 잘 주었어요. 이제 3번 문제로 넘어가 볼까요? 3번, 공동체와 함께 생활해요. 아래 칸마다 공동체 스티커를 붙여주세요. 3과 스티커 중 공동체 스티커를 떼어서 붙여볼까요? 먼저 찬양하는 야벳을 붙여주세요. 다음으로 찬양하는 노아와 아내를 붙여주세요. 여기에는 성경을 읽는 쭈니와 탁구를 붙여줄까요? 마지막 칸에는 캠프파이어를 하는 김치맨과 깍두기맨을 붙여주세요. 이렇게 노아와 가족들은 방주 안에서 믿음을 잃지 않았답니다. 이제 4번 문제로 넘어가 볼게요. 붙임딱지를 아래로 내려주세요. 4번. 하나님의 약속을 기다려요. 여기에 방주 창문 스티커와 비둘기 스티커를 붙여주세요. 3과 스티커에서 방주 약속 스티커를 준비해주세요. 노아와 가족들은 기약 없이 방주 안에서 기다리기만 했어요. 어? 그런데 비둘기가 ip사귀를 몰고 왔네요. 곧 방주에서 나갈 수 있을 것 같아요. 5번 문제로 넘어가 볼까요? 5번. 방주 밖으로 나왔어요. 하나님께 감사의 예배를 드려요. 아래에 노아와 가족들 스티커를 붙이고 번제단 붙임딱지를 뜯어주세요. 그리고 돌 스티커로 완성한 말씀 번제단이 팝업이 될 수 있도록 공과에 붙여주세요. 3과 스티커에서 노아와 가족들 스티커를 떼어 붙여주세요.
그리고 번제단 붙임 딱지를 뜯어주세요. 번제단 돌에는 말씀이 새겨져 있어요. 그런데 빈칸이 있네요. 번제단 돌 스티커를 붙여서 말씀을 완성해 볼까요? 이제 번제단 붙임 딱지를 공과에 붙여볼까요? 먼저 3과 공과책 접선을 따라 모두 접어주세요. 그리고 3과 공과 연결 스티커를 사용해 붙여서 공과를 세워주세요. 그리고 번제단 붙임 딱지의 접선을 모두 접어주세요. 붙임 딱지를 뒤집어서 풀칠하는 곳에 풀칠해주세요. 풀칠한 번제단 붙임 딱지를 공과책 붙이는 곳 번호에 맞춰 붙이면 팝업으로 세워진답니다. 노아의 가족들뿐만 아니라 방주 안에 있는 동물들도 밖으로 나왔어요. 이과 공과에서 방주문 안에 있던 동물들 붙임 딱지를 꺼내주세요. 그리고 6번 문제로 가볼게요. 6번. 하나님께서 무지개로 약속해 주셨어요. 아래 말씀 스티커를 붙여 약속의 말씀을 완성해 주세요. 3과 스티커에서 말씀 스티커를 떼어 붙여주세요. 우리 친구들 아주 잘 붙였어요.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신 말씀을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내 무지개를 구름 속에 두었나니 이것이 나와 세상 사이의 언약의 증거니라. 창세기 9장 13절 말씀. 아멘. 이제 홍수 심판도 끝났고 노아와 가족들, 동물들도 방주에서 나오고 하나님께서 무지개로 약속도 해주셨으니 노아 메이커스는 끝난 것일까요? 아니랍니다. 노아만 메이커스가 아니죠. 우리도 노아 메이커스잖아요. 이제부터 노아 메이커스로서 우리가 어떻게 살면 좋을지 알아봐요. 7번 문제로 넘어가 볼게요.
7번. 쭈니와 친구들도 노아 메이커스가 되었어요. 쭈니와 친구들 붙임딱지를 뜯고 팝업으로 붙여주세요. 3과 쭈니와 친구들 붙임딱지를 뜯어주세요. 쭈니의 친구들도 노아 메이커스로 살아갈 거예요. 붙임딱지를 뒤로 돌려볼까요? 내 친구들도 노아 메이커스로 초대해요. 쭈니처럼 우리도 우리의 친구들을 초대해볼까요? 나만 노아 메이커스로 살아갈 수 없죠. 예수님을 믿는 우리는 다른 친구들도 노아 메이커스가 될 수 있도록 교회로 초대해야 해요. 누구를 초대하고 싶나요? 공과에 있는 노아 메이커스 초대장을 꺼내주세요. 노아 메이커스 초대장을 뒤로 돌리면 내용을 적는 칸이 있어요. 쭈니의 말풍선에는 선물을 적고 빈 칸에는 친구의 이름과 내용을 적어볼까요? 완성한 노아 메이커스 초대장을 친구에게 전달해주세요. 이제 쭈니와 친구들 붙임딱지를 공과에 붙여볼까요? 붙임딱지의 접선을 따라 접어주세요. 그리고 아래 풀칠하는 곳에 풀칠하고 공과책 번호에 맞춰 붙여주세요. 이제 공과의 마지막 문제로 가볼까요? 노아 메이커스인 우리도 방주를 세우고 돌보아야 해요. 우리는 노아처럼 예수님 안에서 함께 교회로 지어져가는 사람들이랍니다. 8번. 우리가 어떻게 교회 안에서 메이커스로 살아갈 수 있을까요? 먼저 우리 교회 이름을 적어주세요. 그리고 아래 각 그림에 선을 따라간 후 믿음생활 스티커를 붙이며 이야기해주세요. 먼저 우리 교회 이름을 써볼까요? 아래에 세 가지 그림이 있어요. 먼저 아픈 친구에겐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그래요. 아픈 친구를 위해 기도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로 혼자 있는 친구가 있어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맞아요. 친구와 함께 놀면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교회를 다니지 않는 친구가 있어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그 친구에게 예수님을 알려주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가 활동한 것처럼 앞으로 우리 친구들이 노아 메이커스로 살아가길 축복합니다. 그럼 이제 모든 공과를 연결해 볼까요? 연결해 두었던 1, 2과 공과와 2, 3과 공과 연결 스티커를 꺼내주세요. 2과와 3과 공과 뒷면의 번호를 확인한 후 공과 연결 스티커 번호에 맞춰 붙여주세요. 모두 연결한 공과를 펼치면 이렇게 멋있는 노아 메이커스 무대가 되고 접으면 짠! 책이 된답니다. 이 공과를 가방에 보관해주세요. 이제 3과 공과 활동을 해볼까요? 첫 번째 활동은 공과 가방 안에 있는 도전 메이커스가 되어라 보드게임이에요. 먼저 보드게임을 준비해볼까요? 보드게임 판, 방주카드, 보드게임 말, 가방에 끼웠던 메이커스 공구카드를 준비해주세요. 그리고 방주카드를 잘 섞어서 보드게임판 방주카드 칸을 뒤집어서 놓아주세요. 이제 보드게임을 시작해볼게요. 1번 출발칸에서 보스와 노아 캐릭터 중 방향을 선택해 진행해주세요. 게임 순서에 따라 주사위를 굴리고 나온 수만큼 말을 이동합니다. 스탑 칸에서는 무조건 멈추고 선택한 캐릭터의 지시에 따라 이동합니다. 보스는 다시 출발칸으로 가야 하고요. 노아 캐릭터를 선택하면 방주 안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방주 카드 칸에서는 방주 카드를 뽑고 해당 칸에서 내가 원할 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먹이 카드는 동물의 먹이를 주어요 칸에서 사용해요. 믿음 카드는 미끄럼틀 칸에서 사용해요. 빗자루 카드는 방주를 청소해요 칸에서 사용해요. 한 번 사용한 방주 카드는 다시 사용할 수 없으며 내가 원할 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방주 카드를 가지고 있지 않으면 그 칸에서 한 번 쉽니다.
모든 사람이 도착칸에 들어오면 교회 카드를 세게 눌러 접은 후 한 명씩 돌아가며 교회를 세워주세요. 교회 카드에 적혀있는 이 번호에 따라서 도착칸을 세워주세요. 이렇게 교회를 세우면 완성입니다. 다음으로 파이널 챌린지 때 사용하는 자료인 최고의 노아 메이커스에 대해 알아볼까요? 최고의 노아 메이커스 붙임딱지 빈칸에 이름을 쓰고 가운데는 친구의 사진을 붙이거나 그림을 그려주세요. 각 과의 파이널 챌린지를 진행할 때마다 붙여야 하는 붙임딱지들을 붙여 완성해주세요. 마지막으로 가정 챌린지인 노아 메이커스를 소개합니다. 가정 챌린지의 활동지는 성경학교 후 가정에서 일주일 동안 활동하는 챌린지 자료예요. 활동지 안쪽에는 친구들이 할 수 있는 색칠 공부가 들어있고요. 앞쪽으로 돌리면 재밌는 퀴즈를 풀 수 있고 히즈쇼 VR, AR 앱으로 비추면 이 장면이 살아나서 움직이게 된답니다. 이 가정 활동지는 접어서 아랫면을 풀로 붙이면 가정에서 이렇게 세워서 활동할 수 있어요. 가정에서도 노아 메이커스 챌린지를 활용해보세요. 가정 활동지를 통해 가정에서도 노아 메이커스로 살아가기를 실천해보세요.
세상 속에서 노아 메이커스로 힘차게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이 되길 소망하며 마지막으로 함께 삶과 선포를 외쳐볼까요? 시작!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교회를 세워가요.
친구들, 이렇게 노아 메이커스 공과를 모두 완료했어요. 우리가 지금까지 배웠던 내용들을 잊지 말고 꼭꼭 기억해서 노아처럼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하고 믿음으로 기다리며 매일매일의 삶 속에서 교회를 세워가는 노아 메이커스가 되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